네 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네 이번 영상 가지고 계시는 코인에 대해서 궁금해서 들어오셨을 텐데 오늘 제가 해당 코인의 신규 매수 구간 그리고 언제 물 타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목표가 궁금하신 분도 적정 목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통계학 출신으로 빅데이터 가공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예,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급등하는 코인 신호를 탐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고요. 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필요하신 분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예, 선물 하나 준비했고요. 단기적으로 300% 이상 예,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예, 놓치시지 마시고 후회하지 마시고 꼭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해당 코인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AI가 자동으로 급등 코인을 잡아내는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상승 신호 강도가 높은 코인 놓치지 마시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반드시 진입하셔야 되는 코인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바쁜 일상 중에도 급등하는 코인 놓치지 않고 수익들 내고 계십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 필요하시거나 예, 문자로 급등하는 코인 받아보시려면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간혹 구독 안하시고 구독 완료 문자만 보내주시는데 제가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 먼저 꼭 해주시고 예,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의 코인을 알아보기 전에 다들 수익 내고 싶으셔서 제 영상 클릭해 주셨을 텐데 제가 수년간 연극 끝에 개발한 급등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뭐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예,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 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동안 돌아가는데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예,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예, 네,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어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예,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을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100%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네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솔라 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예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의 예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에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스크 네트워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4% 가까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어제부터 해서 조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치만은 뭐 마스크 네트워크 확인한 바로는 딱따렷한 지금 호재는 없고요 어, 실질적으로 오늘 시장이 조금 활발하게 리플을 토대로 조금 상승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스크 네트워크도 어, 상승할 수 있는 동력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마스크 네트워크는 실질적으로 이그 SNS SNS를 조금 활용도를 많이 할수 있게끔 개발된 그런 프로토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뭐 SNS 뭐 인스타라든지 뭐 페이스북 메타라든지 어 이런 것들이 조 활성화가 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마스크 네트워크를 많이 사용을 할 거라 이런 기대감 때문에 많이 오르신다고 보시면 되고 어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일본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이전에 상승했던 부분 상승했었던 부분 상승했, 상승을 시작을 했던 부분과 지금 거의 맞닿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호재가 있어서 오르는 게 아니라 기술적 반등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좀 보실 수 있을 때 조금 내가 언제쯤 진입을 해야지 좋을지 여기 이렇게 답지가 나와 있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마스터 테크 상단에 물려 있으신 분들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보통 7천원에서 예 진짜 정말 높으신 분들은 9천원 가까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현재 평단가 그러니까 현재 지금 시장의 가격에서의 매수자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면 어떻게 보면은 하단에 있는, 하단에 있는 매수자들이 조금은 이익 실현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상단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예, 물타기 구간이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지금 가격대를 유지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 보이고요. 실질적으로 마스크 네트워크는 지금 며칠 전부터 계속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제보다 오늘이 거래량이 적은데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단에 물려 있는 고점 매수자들이 조금씩 포기하면서 아니면은 어 물타면서. 해당 물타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물량을 담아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오늘 리플 sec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방향성이 조금 상단으로 가고 있는 거를 조금 힘입어 가지고 같이 올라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어, 마스크 네트워크 오늘 조금 상승을 하고 있지만 지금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예, 신규로 진입하는 건 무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시고요. 저도 마스트될것그 지금 개인적으로 유심히 조금 지켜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배열되어 있는 이제 이평선 부분들이 조금씩 계속해서 이 간격들이 조금 좁아지고 어, 상승할 수 있는 돌파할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는 매물 대 그리고 매, 그 지점에 들어갔으면은. 가장 큰 수익을 낼수 있는 그 부분을 조금 기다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계속 제 프로그램으로 급등을 할수 있는 신호가 나오는지 계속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신호 나오게 되면은 제가 문자 메시지로 빠르게 예, 잡을 수 있도록 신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단에 있는 번호로 예, 급등 신호 받아보시려면 꼭 구독과 먼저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릴 테니까 어이 마스터 네트워크 조금 기다려 보시고서 같이 저랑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선물 하나 드린다고 했었죠? 예, 코인으로 수익 내시려면은 이거 하나 잘하시면 됩니다. 바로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 정보가 공개되기 전에 예 빠르게 호재 내용을 파악을 해서 먼저 진입하시면 수익 크게 얻을 수 있으신데요. 해당 보고서는 예 메인넷에 올라온 자료입니다. 어떤 코인인지는 코인의 도해가 깊으신 분들은 예, 벌써 매수를 하고 계시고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이런 코인들을 분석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항상 이제 급등하고 예, 그런 다음에 이런 코인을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아야 수익을 조금 얻을 수 있으신데 제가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보내주시면 코인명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요. 바로 매수하지는 마시고 한번 찾아보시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정말 오르겠다 라고 하시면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잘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한 10만원 정도 10만원 정도만 넣고 한번 지켜보십시오 지켜보시고 나중에 급등했을 때어 진짜 서준파파가 보내준 보고서가 급등할 수 밖에 없는 코인이었네 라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게 찾아오면은 제가 다시 한번 또 이런 이벤트 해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 계속해서 안목을 늘려 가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에요 예, mna mnm 전략기획팀이라고 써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면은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가 있겠죠 예 그러면 이 회사는 어 자기네 자본으로 이그 코인을 운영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예, 투자를 받습니다 재단에서 투자를 받고요 회사에서는 a라는 코인을 발행을 했었으면 이 재단에서는 이 A라는 코인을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근데 최초 가격이 예를 들어서 한 100원 정도에 됐다고 이제 가정을 하자면은 이 A라는 코인을 100원에 구입을 많이 해놓은 겁니다. 그럼 재단에서는 이 100원보다 상승을 하게 되면은 투자에 대한 금액에 대한 이제 투자에 대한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가 되게 되면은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시장은 항상 오르고만 있지는 않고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이렇게 떨어졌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코인이 100원이 아니라 약한 90원까지 떨어졌으면은 재단에서는 지금 거의 10% 가까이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예, 재투자가 들어갑니다. 재투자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 지금 100원에 구입했던 코인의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 90원이라는 현재 가격을 예, 추가적으로, 예, 추가적으로 구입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당연히 뭐가 들어올까요? 예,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고요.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90원에 90원에서 코인을 구입을 하게 돼서 이 재단이 갖고 있는 물량의 가격대, 그러니까 즉 100원까지 올라갔었을 때만 보더라도 10% 가까이, 예, 10% 가까이 상승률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재단에서 재투자 들어왔었을 때 수익을 만들고 나오는 식으로 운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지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MNM MNM 팀에서 이거를 수급을 그거를 이제 어, 자기네들이 이제 맡아서 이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네들은 세력과 달라요. 예, 왜냐면은 A라는 코인을 만든 회사에 예, 투자한 재단이기 때문에 이거는 투명하게 보고를 하고서 우리 재단에서 A라는 코인을 추가적으로 구입을 할 거야라고서 미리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시세를 조작을 하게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 올린 제가 보여드렸던 보고서를 보고서, 아, 얘네가 지금 가격대가 한 100원에 갖고 있었는데, 현재 가격이 한 90원 정도네. 어, 그러면은 지금 시장의 가격을 봤었을 때, 100원까지나 이 정도까지 올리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90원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재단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때까지 가격을, 매수세를 붙일 테니까, 그때, 짧게 수익을 보고서 나오시는 방식으로 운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조금이라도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코인이고 항상 놓치시는 분들이 이렇게 급등 했었을 때 뭐야 이거 왜 급등하지 하고서 요쯤에 매수를 하시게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들도 있겠죠 우리가 여기서 매수하게 되면은 요만큼 올랐었을 때이 사람들은 가만히 둘까요 근데 여기서 팔게 됩니다 여기서 매도를 치기 때문에 가격이 또 떨어지다가 계속 여기서 행보를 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매수했던 가격이랑 비슷하게 되기 때문에 언젠가 오르겠지 기다리다가 결국은 시장의 악재들이 터지면서 계속해서 하방이 떨어졌을 때 저희는 계속해서 손실을 보고 나올 수 밖에 없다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조금이라도 빨라야지만 예, 투자를 했었을 때 조금 돈을 벌실 수 있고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고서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이런 수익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그런 개념으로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예, 하단에 있는 번호로 예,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예, 제가 이 해당 코인 어떤 코인인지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예, 뭐 조금, 아, 조금 불안하다. 어, 이거 안 오르면 어떻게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러도 좋을 정도의 금액, 한 10만원 정도, 10만원 정도만 넣고서 한번 지켜보십시오. 그러고서 정말 오르고 급등하고 이 보고서 정말 분석 잘돼 있다. 라고 하시면은 다음에 좀 조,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오면은 그때 다시 넣으셔가지고 저랑 같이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서준파파였습니다.